안녕하세요, 단TV입니다. 드디어 제가 99레벨을 찍고 한국인 50위 안에 들어 트로피를 따는 영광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다시 이 같은 하드코어계에 발을 들이면 저는 더 이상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로. 죄송합니다. 단TV입니다. 저도 모르게 흥분을 좀 해버렸네요. 최근 꽤나 오랫동안 영상이 안 올라왔었는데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사실 이 소서리스 하드코어 처음 시작은 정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단순 재미로만 플레이하려고 했습니다. 정해진 트리도 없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컨셉으로만 플레이하려고 했습니다. 약간 컨셉은 중요 아이템을 지정 창고에 넣어두면 당장은 쓸 수는 없지만 죽으면 다음 생에 쓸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가려고 했습니다만 그딴 거 없이 그냥 템이 나오는 족족 다 써버리면서 결국 헬 난이도 바일까지 격파를 해버리면서 재미로 파밍을 하던 도중 갑자기 왜 거기로 눈이 간 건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랭킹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때 그걸 보면 안 됐었는데 결국 트로피에 눈이 돌아가 랭킹이 들기 위해 미친듯이 파밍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만약 여기서 그쳤으면 그냥 재미로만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당시 뭔가에 홀린 듯 상당히 미쳐있던 저는 이거 이대로는 도저히 안되겠다, 못 따라잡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결국 현질을 해버리게 되고 맙니다. 뭐 좋습니다. 현질까지것 한 번 할 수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에게 한 번 정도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괜찮기는 개뿔 한 번 시작한 현질 멈출 수가 없더군요. 좀 더 좀 더 완벽해지고 싶었습니다. 불사조 직작, 다된 미아, 가자! 시간을 되돌리고 싶었습니다. 내 손이 잘못이었던 걸까? 뭐가 잘못이었던 걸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이미 엎질러진 물, 어쨌든 한번 투자를 했으니 아까워서라도 목표를 이루고 말겠다 라는 생각으로 미친듯이 leveling을 시작했습니다. 꼭 뽕을 뽑고 말겠다는 생각으로 말이죠. 매일 매일 렙업 렙업 렙업. 생방송 목록을 보면 죄다 렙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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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방 일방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게 렙업만 하다가 어쩌다 고정인원분들도 만나서 본격적으로 다시 렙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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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종일 노잼 방송만 하는 그런 유튜버가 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원래 방송 노잼이긴 했습니다. 어쨌든 미친듯이 렙업만 하면서 간간히 떨어지는 득템, 득룬을 보며 재미도 더해졌지만 재미는 저만 더해졌을 뿐 하루가 달리 떨어지는 조회수, 구독자, 수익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 알면서도 현실을 외면했습니다.
생방을 할 때마다 왜 영상 안 올라옴? 금수저 시리즈 언제 시작함? 영상 대체 언제 만드실 거임? 이라는 질문이 나올 때마다 곧 만들겠습니다 라고만 했을 뿐 사실 머릿속에는 랭킹, 랭킹, 랭킹 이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매일 렙업만 했던 성과가 있었던 걸까요? 어느덧 98을 두 칸 남겨둔 직전 총 등수 100등 안에도 들었습니다. 아, 이대로면 안정권이겠다. 진짜로 98만 찍으면은 이제 천천히 하면서 영상 활동도 해야지 하던 도중 결국 일이 터지고 맙니다. 2022년 6월 21일 오후 몇 시인지도 기억이 안 납니다. 전날에 장염으로 매우 고생했다가 어느 정도 회복이 돼서 여느 때와 같이 렙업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대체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하던 분 함성 드린다고 바알이 쫄을 소환하고 있는데도 그냥 Alt Tab 누르고 함성을 드리던 도중 죽어버리더군요. 다시 생각해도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녹화, 스샷 그런 거 1도 찍지 않았습니다. 그냥 죽고 나서 이게 현실인가 싶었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워서 멍하니 있다가 그냥 게임 꺼버렸습니다. 녹화를 따놨어야 되는데 프로 정신이 없었군요. 죄송합니다. 죽고 나서 뭐 있습니까? 미친듯이 줄담하면서 멍 때리다가 갑자기 정신이 들더군요. 오히려 잘 된 것 같기도 하다고. 뭐 솔직히 현실 부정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느 정도는 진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만약 계속 살아있었다면 미친듯이 그냥 계속 이것만 하고 있었을 게 뻔했거든요. 그래서 진짜로 나름 후련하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진짜로 현실 부정이 아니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무튼 제가 뭐 98 직전까지 찍고 98에서 99레벨을 경험해보지 못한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계속 한 달가량 레벨업만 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ladder 기간 안에 한국인 상위 50위 안에 들기 혹은 99 찍기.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땐 이거 평범한 일반인이 하기엔 좀 힘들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솔직히 제가 좀 비효율적으로 렙업을 한 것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나름 계속 7인방 혹은 풀방 유지하면서 바알과 니라타크 독점하면서 플레이하고 인원이 없을 때는 혼자서 다계정으로 디아만 잡는 솔프 방식도 해보고 했습니다. 이 짓을 하루에 평균 노방송 시간 포함 8시간 이상은 해왔습니다. 뭐 제가 죽었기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라 이게 해보니까 아는 지인이나 팀이 없는 분들 혹은 다계정 돌리기 힘드신 분들은 레벨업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솔직히 7인, 8인 일방에서 혼자 바엘과 니라타크 독식하기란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리방하고 나를 기준으로 레벨업을 하기란 게 쉽지가 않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주거나 아다리가 딱 맞아 그렇게 돌아가는 팀이 없는 한 말이죠. 솔플로 한다고 쳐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팀 단위로 하시는 분들과는 격차가 많이 날 수밖에 없겠죠. 저처럼 이렇게 해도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리는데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더더욱 오래 걸릴 겁니다. 아무튼 진짜 소코든 하코든 99 찍으신 분들은 진짜 존경스럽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이제 ladder가 나온 지 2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말이죠. 저는 결국 이렇게 허무하게 가버렸지만 계속 도전하고 계신 분들은 죽지 말고 안전하게 플레이하시라고 전해드리고 싶네요. 저는 이렇게 시간과 제 자신을 깎아먹는 플레이를 두 번 다시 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ladder 때는 도전 안 하실 거냐고요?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하는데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는 하고 싶진 않습니다. 하더라도 그때는 여유를 가지면서 영상도 계속 꾸준히 올려가며 할 거 하면서 좀 즐기면서 하려고 합니다. 더 이상 제 자신을 채널을 깎아먹는 방향으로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뭔가 마지막에 자아성찰을 하는 느낌이 나는데 앞으로는 정신 차리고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는 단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재밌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이니 떠나가셨던 분들, 새로 오신 분들 자주 오셔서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자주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